샬롬. 오늘도 믿음의 확언을 선포하겠습니다. 오늘은 오월 이십삼일 금요일 육십삼 일차입니다. 나는 하나님의 빛의 자녀다. 내 안에 나의 길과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산다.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누리고 나누고 전하는 삶을 산다. 나는 남편으로, 그리고 아빠로, 그리고 자녀로, 형제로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게 허락하신 이 자리를 지키게 될 것이다. 나는 사람들에게 소망을 나누어 주는 작가다. 그리고 영화 시나리오 작가다. 나는 사람들의 머리 그리고 마음도 예쁘게 해주는 디자이너다. 나는 이 지역에 다문화 센터를 설립하여서 모두 서로 이해하고 서로 돕고 사랑하며 살 수 있도록 쓰임받는 자다. 아멘. 오늘도 어, 나를 지으시고 나를 주관하시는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의 생각과 마음, 음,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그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주 안에서 아자.